INFP 유형들이, 음, 같이 모여서 스스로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들을 보면서 INFP 유형들이 어떤 사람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INFP 유형들의 그 장점 특성들 보니까 그, 어, 인상이 대체로 뭐 순하다, 아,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마음이 약하다, 잘 운다, 뭐 이런 표현들, 감상적이다, 감성적이다, 뭐 책을 좋아한다, 명상에 관심이 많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중시한다. 이 전체적으로 보면 아이엔에프제이하고 아주 유사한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INFP 유형과 아이엔에프제이 유형은 아주 유사한 그런 모습이 있죠. 어, 뭐 가르치는 스타일, 우울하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잘 파악되고 잘 들어준다. 민주적 학급을 잘 운영하고 창조성을 격려하고 존중한다. 각 개인의 가치를 수용하고 존중한다. 이 개인, 또 민주적인 창조성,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기분이 나면 삼천 퍼센트 잘 빠지고요. 음, 조직적이고 체계적이지 못한 그런 부분이 있다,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이게 아마 개발해야 될 그런 영역이 되겠죠. 다른 그룹 한번 볼까요? 처음에 낯을 가리지만 친해지면 막 퍼주는 사람들이고, 호기심과 장난기가 있고 좋아하는 일에만 열정적이다. 이게 INFP 유형이 이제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이에스티제이 유형들, 아이에스티제이 유형들은, 어, 해야 될 일이면, 음, 다 열심히 하는 거죠. 어, 그런데 INFP 유형들은 좋아하는 일에만 이제 열정이 나겠죠. 이 좋아하는 일이라는 것은 의미와 가치가 있는 일, 뭐 그렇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귀가 얇고요. 주위에 휩쓸려서 우유부단한 성격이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부정적인 생각 또는 걱정을 많이 한다, 이런 이야기였고요. 질투심이 많고 외로움을 많이 탄다. 그 다음에 싫어하는 것, 사람 많고 복잡한 것을 싫어하고 준비하고 계획 세우는 것 싫어한다. 어, 이게 이에스티제이하고 참 많이 다르죠. 일관성이 없는 행동 사람 싫어하고요. 외로움을 많이 타서 이제 혼자 있는 것 싫어하고, 어, 심심한 것 싫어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어, 설득하려면 적극적으로 꾸준히 설득하면 이제 무조건 넘어간다. 기가 얇다, 이런 얘기했고요. 논리적인 충분한 이유를 들어서 설명을 주면 설득이 잘 되고, 여럿이서, 어, 설득하면 더 설득이 잘 된다. 이유 없이 쉽게 설득당한다. 뭐 이런, 설득하기 쉽다, 이런 얘기 한 겁니다. 노래, 새우깡 노래를 가지고 이제 만드는데, 손이 가요 손이 가 호기심에 손이 가요. 남들이 화내도 너무 즐거워. 어, 낯을 맛이 가, 어, 낯을 많이 가려요. 음, 친해지려고 그래요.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뭐 이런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한 그룹만 더 볼까요?
네, 낚시하는 돼 음, 생각하면서 이제, 어, 낚시한다는 뜻이겠죠. 장점, 인간적이고 편안하고요. 배려하는 마음과 헌신이 있고, 시를 좋아하고 문학, 예술을 사랑하는, 어, 감수성이 있고, 글쓰기를 즐겨한다. 개선해야 될 것, 계획성 있게 일정 관리해야 되고, 정리정돈해야 되고, 생활에 규칙적일 필요가 있고, 저녁에 개인적인 자기 만족증을 추구한다. 공정한 평가를 위한 결단성이 필요하다. 속담, 낙수물에 바위를 뚫는다. 인생은 새옹지마다. 막 그런 얘기였습니다. 한 걸음 더 보겠습니다. 예. 어려운 상황에서 쉽게 좌절하지 않는 사람들이고, 안 좋은 기억은 금방 잊고 좋은 일만 생각하려고 하고, 고민 상담에 듣기를 잘하고 타인에게 의지가 되는 사람들이다 얘기했습니다. 무난한 성격이 있고 남들에게 피해를 안 주고 적응을 잘하고, 중립적, 특별히 한 무리에 속하지 않고 여러 무리와 이제 친하게 지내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야기했습니다. 생각하면서 하기 때문에 이제 남에게 상처 주지 않고 인정이 많고 책임감이 강하다. 개선이 될 것, 걱정을 많이 한다. 음, 현재나 미래까지도 실행에 옮기지 않고, 어, 생각만 많이 하는 거죠. 가끔 욱한다. 어, 본인도 이제 욱하게 되면 당황한다는 얘기했고요. 노래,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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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좋게 긍정으로 살아갑니다. 어, 상담을 잘하고 적응을 잘하며, 어, 천사표로 살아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음, INFP 유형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까요? 뭐 타고난 몽상가다, 가장 비현실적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어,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 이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죠. 음, 음, 아, 아이엔에프제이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 이 가능성을 이제 사람에게 두기 때문에 가능성에 대해서 또 의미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 의미 부여하겠죠. 이 정보를 받아들일 때 직관에 받아들이는 정보는 현실보다는 가능성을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육감이죠. 어, 보이지 않는 가능성, 음, 사람들에 대한, 어, 지금 아니라 미래에 일어날 그 사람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것, 그게 가능성이죠. 음. 예, 사람들의 이제 어떤 미래에 성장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보는 사람들인데, 그걸 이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죠. 근데 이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 사람들의 성장 가능성을, 에, 이렇게 가지고 가는데, 이게 P가 조직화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개방해 놓는 겁니다.
예, 열어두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걸 뭐 닥달하거나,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냥 열어두는, 어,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이엔에프제이하고 좀 다른 부분이, 예, 아이엔에프제이는 이 다른 사람의 성장 가능성을 어쨌든 구조화해서 도와주려고 하는 고뇌하는 사람들이라면, 아이엔에프피는 그 성장 가능성을 탐험하는 사람입니다. 이 개방해서. 예, 또 뭐가 있을까요? 탐험을 하는 거죠. 그 과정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죠. 음, 과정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막 눈에 보이지 않는, 음, 이상세계겠죠. 이상세계를 끝없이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다. 그죠? 이게 아이엔에프피가 가지고 있는 특성입니다. 음, 돌아오지 않아도 돼. 그냥 가보는 거예요, 계속. 음, 그래서 가장 이상을 추구하는 몽상가 기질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그래서 자신과 타인에게 있는, 어, 그 가치, 음, 의미, 어, 이런 것들을 끝없이 이제 찾아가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죠. 어, 이런 가치와 의미가 나에게 주어지면 여기에 뭐가 따르냐, 열정이 이제 솟아납니다. 어, 불이 붙기 시작하겠죠. 그런데 내가 뭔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이 가치와 의미를 발견을 못한다. 이게 뭔가 없다. 그냥 위에서 시킨다. 하기 싫은데 하고 싶지도 않고 의미가 발견 안 되니까 하고 싶지 않겠죠. 예, 그래서 뭔가 의무감에서 해야 된다. 그러면 이 열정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이 INFP 유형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도 보면 열정될 때와 하기 싫을 때의 그 모습이 어떠냐면 좀 우울합니다. 네, 이때의 모습은 우울합니다. 우울함. 음. 그러면 이에스티제이 유형들이 이제 음, 이런 모습, 우울한 모습을 보면 이 조직에서 올바른 태도가 아니다, 이렇게 이제 느끼시겠죠? 음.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이제 갈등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약속 시간, 뭐, 규칙에 얽매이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음. 이런 이상세계를 탐험하는 여행을 하기에 이제 가장 좋은 시간이 이 나 혼자 조용히 있을 때죠. 나만의 시간.
그게 주로 언제 주어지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잠든 시간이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주로 늦은 밤에 잘 찾아옵니다. 나 혼자 있을 때. 그러니까 늦은 밤에 이제 이 이상 세계를 이제 여행을 하겠죠. 여행을 하다 보니까 늦게 자겠죠. 잠을. 그럼 아침에 일어나기가 아, 힘들겠죠. 그래서 또 늦게 아, 일어납니다. 이게 이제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럼 뭐가 하겠어요? 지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INFP 유형들이 참 학교나 조직생활에 있어서 이 지각하는 사람들 꽤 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이제 어려움 겪는 사람들이 많죠. 음. 자, 그러면 INFP 유형들에게 어, 개발해야 될 것이 뭐가 있을까요? 음, 뭐, INFP 유형도 어, 마찬가지로 이제 아이엔에프제이 유형과 같이 이제 뭐 현실적으로 이제 돌아오는 게 아주 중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아, 육체적인 이제 운동을 하는 부분도 아주 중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INFP 유형에게 또 한 가지 더 조언을 드린다면, 예, 좀 더 이제 객관성을 확보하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기도 합니다. 예. 객관성, 현실성. 결국 운동해야 되네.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일에 대해서 스스로 다른 사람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해 주지 않더라도 내 스스로 이 일의 의미와 가치를 빨리 찾아서 에, 일을 기복 없이 해야 될 일들도 의미를 부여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든다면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뭐 저 생각입니다. 뭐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INFP 유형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겠네요. 음. 자, 이상입니다. 한국기질검사연구소의 김종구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